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처음 오게 된 것 같으네요. 그렇죠? 네. 지금 부산에서 열린 그 한중일 관광장관 회의 때문에 사실은 이틀간 부산에서 그 회의를 했었습니다. 관광을 하는 데 있어서의 그 장애 요인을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. 그 기, 기후변화와 자연재해에 관한 것이 굉장히 큰 이슈로 그 중국의 쓰촨성 지진하고 또 일본 그 에서 있었던 지진, 자연재해로 인해서 그, 어, 그 관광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타격을 입게 됐다. 어, 그 중에 대다수의 많은 얘기 나온 것 중에 중요한 것이 어, 중국이나 일본의 관광객이 지금 당신네 나라에서 어, 그 촛불 시위가 굉장히 어, 일어나고 있는데 과연 어, 우리 이 국민들이 어, 지금 관광을 가도 되겠는가? 라는 그 질문이 아주 굉장히 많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 많은 그 여행 업체가 아마 이 기간 안에 어 상당수가 그 여행 계획을 취소하거나 또는 그 자신들의 어떤 안전이나 기타, 그러니까 뭐 국내 상황에 대한 내용은 잘 모를 테니까 이제 촛불을 끄고 이제 일터로 돌아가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얘기를 들으셨다고 하신 거고.
네네.
그런 무슨 그리고 이야기 도중에 토론 도중에 한 그런 말을 뭐 한
뭐 꼭 일부 뭐 한두 사람이 뭐 얘기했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. 전체적인, 그러니까 자연재해도 있었고 우리 이런 뭐 촛불 시위도 있었고 또는 뭐 항공편에 관련된 문제도 있었고, 우리 쪽의 얘기는 어 대부분이 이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하고 여행업체 자체로서는 상당히 많은 취소가 있었다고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.
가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.
아, 그 이제 실제 그 수요가 그것까지는 제가 아직 그 정확하게 파악은 못했는데요. 그건 좀 더 구체적으로 파악해서 어 다음번이라도 한번 말씀을, 자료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에 앞서 워싱턴 포스트는 쇠고기 사태로 한미 관계가 크게 흔들리고 있다면서 부시 대통령의 방한이 유동적이라고 분석했습니다.
부시 대통령의 다음 달 방한이 여러 가지 이유로 무산되면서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